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에세이 토탈유학 컨설턴트 유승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한민국 유학 브랜드 파워 1위에 빛나는 토탈에세이 교육그룹 내에 있는 토탈에세이, 토탈유학, 쉐어링페이퍼, 마이티에세이의 주요 서비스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토탈에세이 그룹은 1999년부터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싱가폴, 홍콩, 아일랜드, 유럽, 일본, 중국 및 국내 대학, 그리고 초중고등학교, 또 유학생, MBA, 대학원생, 직장인을 위해 모든 전공 분야의 에세이, 과제, 논문, 입학 에세이와 온라인 코스 성적관리 패키지와 tutoring, 그리고 MBA 컨설팅, 번역 논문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Academic Consulting 그룹입니다. 토탈에세이 브랜드 중 하나인 고객 맞춤형 에세이 컨설팅 브랜드인 마이티 에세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이티 에세이 소속 튜터와 컨설턴트들은 각 학과 수업과 lecture를 모두 분석해서 각 과제에서 원하는 Marking Criteria를 완벽히 충족시킵니다. 0% Plagiarism의 Original 샘플 페이퍼를 작성해 제공함으로써 학생이 자발적으로 학과 과정의 성취도를 극대화하고 과제와 Assessment에서 원하는 학습 목표를 스스로 달성하도록 체계적인 에세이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각 대학에서 제공하는 모든 전공의 에세이, 과제, 엑셀 작업, 그리고 PPT 포함 모든 퀴즈와 Assessment 등의 작업이 가능하고요. 1대1 맞춤형 튜터가 24시간 온라인 상담과 실시간 tutoring 서비스를 제공해서 유학생의 성적 관리, 그리고 GPA 내신 향상에 획기적인 효과를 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이티에세이 밀착형 1대1 GPA 내신관리 패키지 서비스는 현재 수많은 유학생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토탈에세이, 마이티에세이의 SCI급 논문, 또 모든 전공 분야 학술 논문과 프리미엄 연구 논문 학사, 석사, 박사, postdoc 논문 연구계획서, 그리고 졸업 논문 작성, 수정, 리뷰 서비스는 1999년부터 전 세계 수많은 고객들에 의해 검증된 1대1 밀착 양방향 논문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쉽게 말해서 논문을 작성하는 방법을 고객에게 collaboration base tutoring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또 논문의 citation impact factor를 분석하는 토탈에세이만의 획기적인 밀착형 전방위 논문 리뷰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고객의 아이디어와 논점이 잘 전달되도록 360도 전방위 논문 컨설팅 서비스가 고객 맞춤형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최고의 결과물이 나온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토탈에세이는 COVID-19으로 인해 대부분의 학과 과정 트렌드가 온라인 시험과 과제로 바뀌게 되면서 전담 작업자 중심의 온라인 tutoring 기반 성적관리 패키지를 개발했습니다. 한 명의 박사급 전담 작업자가 시험, 과제, PPT 등 모든 학과 과정을 도와드리고요. Lecture note study부터 모든 것을 intensive care 해드리는 서비스, 학과 과정을 tutoring 해주거나 과제, 시험을 전담 care 해주고 학생의 성적 관리를 해주는 등 성적의 고른 향상을 위한 확실한 all care 시스템입니다. 이미 많은 학생들이 만족할 만한 성취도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탈 에세이의 유학 컨설팅 브랜드 토탈 유학의 에세이 컨설팅 서비스는 MBA 입학 에세이와 미국 학사 입학 대학 편입을 20년 동안 컨설팅해 왔는데요. 합격자 수 및 input output rate 1위를 자랑하는 입학 에세이 컨설팅 전문 브랜드로 다양한 유학 컨텐츠 제작과 유학 컨설팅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postdoc 연구원과 석박사 지원을 위한 논문 연구 계획서, 그리고 학사, 석사, 박사 지원 SOP를 위해서 각 학교 출신 작업자를 섭외했습니다. 그런 후 그 학교의 가장 trendy한 교수진의 publication을 분석해서 citation impact factor를 추출해 가장 창의적인 학생만의 SOP 학업계획서 작성을 디자인해드리는 P2SOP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또한 학생의 강점을 가장 확실하게 어필하고 포장하기 위해서 extracurricular activity와 다양한 커리어를 디자인하거나 연결해드리는 P2 커리어를 통해 학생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에세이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탈 유학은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싱가폴, 중국, 일본 등의 어학연수나 학부, 대학원뿐만 아니라 조기 유학, boarding school, 영어권 나라의 유학 서류 컨설팅, 그리고 유학 소속과 에세이 등 유학 지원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SAT 온라인 tutoring과 AP 과목 컨설팅, 방과후 활동, 인턴십부터 레쥬메 컨설팅까지 유학에 필요한 모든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쉐어링 페이퍼는 학술 자료, 영어 논문 자료, 각종 past paper와 족보, 레쥬메, 추천서 등 다양한 유학 관련 폼, 그리고 외국계 기업 지원서나 논문 마케팅 레포트부터 e-book과 PPT 자료, 엑셀까지 모든 종류의 학술 문서 약 100만 개의 프리미엄 academic 컨텐츠를 사고 파는 marketplace입니다. 또한 연구원, 교수, 직장인, 학생들 혹은 직장인들의 각종 영어 문서나 자료 등을 업로드해서 resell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모든 종류의 academic 문서와 자료 등을 다운로드 또는 업로드하고 공유하는 양방향 P2P 문서 검색 엔진입니다. 쉐어링 페이퍼에는 토탈 에세이에 소속된 8,000명의 tutor와 수많은 전문가들을 일반 유저들이 구독해 다양한 academic 문서를 주문하거나 작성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tutor를 일정 기간 동안 결제를 하고 구독하게 되면 해당 기간 동안 수강 중인 과목의 과제나 각종 Assessment들의 솔루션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쉐어링 페이퍼의 전문 튜터 구독 서비스를 요약하자면 한마디로 내가 구독하여 섭외된 튜터가 나의 성적을 처음부터 끝까지 밀착 관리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해당 전공의 박사학위 이상의 전문 튜터가 한 학기 내내 학생의 해당 과목 모든 과제나 숙제 혹은 discussion 토론 과제, 퀴즈, 기타 assignment 등 모든 온라인 코스의 Assessment에 도움을 드리고요. 여기에 과제를 포함한 퀴즈나 시험, 모든 평가 아이템에 대해서 24시간 온라인으로 tutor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탈에세이의 다양한 서비스들과 쉐어링 페이퍼를 잘 활용하면 보다 큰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죠? 오늘은 토탈에세이 그룹의 브랜드인 토탈에세이, 토탈유학, 쉐어링 페이퍼, 마이티에세이 등의 주요 서비스 소개와 핵심 서비스들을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자세한 상담은 하단에 카톡 아이디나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겸 컨설턴트 유승민이었습니다.